오월 십육일 오늘이 금요일, 어, 간척지 바다논에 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지금 예초기로 갈대를 베고 있는데 아우 힘들어. 오늘은 여기 한 백 미터 되나? 백 미터 넘는 것 같은데 이쪽까지만 하고 내일 휴일이니까 저쪽으로, 저쪽 끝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양쪽을 다 깎아야 돼 가지고 포크레인이 빨리 들어와야 포크레인 하고 마무리를 하는데, 포크레인이 저쪽에서 저기서 작업하고 있는데요. 그저께 온다 그랬다 어제 온다 그랬다가 저기 일이 늦어지나 봐요. 아직 뭐 모내려면 한 달은 남았으니까 괜찮은데, 아 힘들어. 아, 도자, 도자도 들어와야 되고 물도 받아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, 아, 열심히 하다 보면 끝이 있겠지요. 여기 지금 기름을 요걸로 세 번째 붓고, 세 번? 세 번인가? 두 번 붓나? 이제 차를 또 가지고 가지러 가야 돼요. 멀어서. 아 힘들어. 아 너는 또 요거하고 저쪽 건데 두 개인데 이걸 언제 가냐? 아이고 힘들어. 일단은 한 삼십 분만 더, 저 끝에까지만 삼십 분 되려나? 그거만 하고 일도 가야 되니까 점심 먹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